뭐야, 이 달항아리는?
우리 집에 돈을 불러올, 좋은 기운을 불러줄 달항아리야.
응.
이사 기념 준비했어.
<laughs> 뭐야? 이걸 왜 넣어, 여기다가?
여기 현금을 넣어놓으면 이제 이 현금이 자석이 되는 거야.
어. 어, 진짜 오백만 원이네?
어, 캐시 마그넷이 돼서 얘가 이제 돈을 계속 계속 끌어오는 거지. 끌어당김의 법칙 몰라? <laughs> 시크릿 안 봤냐? <laughs> 그래서 얘는 이제 어, 더 많은 돈을 끌어오는 자석이 되어 저희 달항아리로 갑니다. 좋은 기운과 많은 돈을 끌어오렴.
아니, 이렇게 유튜브로 이렇게 돈의 위치를 알려주면은 누가 <laughs> 가져가면 어떡해요?
우리 집에 와? <laughs> 그 사람들이 우리 집에 와? 어, 돈 되는 건 다 넣어. 상품권. <laughs>
없어지면 이거 우리 지인이나 가족이네?
어, 우리 집에 왔던 사람 이제 다 범인이야.
<laughs> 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달항아리가 복을 불러오고 너가 내가 돈을 넣으면 뭔가 돈이 생길 것 같다 그랬잖아.
응, 응, 응.
배당금이 들어왔습니다.
아,
배당금이 들어왔습니다.
아,
테슬라 월배당주 Tsly 배당금이 들어왔는데, 근데 우리가 배당을 받은 지가 얼마 안 돼.
네. 그랬군요. 응,
시월 초에 그때 배당을 한번 받았단 말이야.
그치.
그때 육백팔십일 점 칠영 달러, 거의 한 뭐 한 팔, 구십만 원 정도를 받았거든?
맞아. 백만 원 조금 안 되게 받았었어.
어, 구십만 원 정도 받은 거구나.
응, 응, 응,
근데 배당이 지금 얼마 한 달도 안 됐는데 지금 배당이 들어온 거야.
응. 그래. Tsly 바뀌었잖아. 주배당으로.
어, 그러니까 나도 몰랐어. 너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지, 당연히.
난 몰랐거든. 그랬는데 어, 월배당이 이제 주배당으로 바뀌어서 이제 매주 이제 월요일 날에 입금이 되는 거더라고.
응. 아우, 이렇게 뭔가 주급을 받는 느낌인 건가?
그치. 원래는 이제 월배당이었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씩, 그래서 뭐 한 열두 번 내지 한 열세 번 정도 이제 받았었는데, 어, 근데 이게 주배당으로 바뀌면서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이잖아.
어, 어. 그치. 사 주에 한 번씩. 어. 응. <laughs>
이거를 계산하면은 대충 한 오십이 주 정도 되더라고.
그치.
일 년에 쉰두 번, 오십이 번을 배당을 받게 되는 거야, 이제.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모르겠어. 일단 살펴보니까 목요일마다 배당률이 발표가 돼.
응, 응.
그러니까 아마 수요일 저녁쯤이면은 배당률 얼마인지 발표로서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금요일 날이 현지 지급일이고, 근데 이제 현지 지급일은 이제 국내 증권사의 이제 그 사정마다 다르잖아.
어, 어. 와. 사정에 따라.
근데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지금 월요일 날이 입금된 거 보니까는 이제 앞으로 스케줄은 항상 수요일 날에 배당률이 얼마나 나온지 알 수 있을 것 같고, 실제 이제 배당락은 이제 목요일 날이고, 그 다음에 금요일 날에 이제 현지 지급일이 되는 거고.
응, 어. 나오고, 어. 음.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마 월요일 날에 받게 되지 않을까.
오늘 들어왔어, 배당금?
어, 들어왔어.
아, 그래?
어. 이제 매주 월요일마다 이제 배당금을 받는 거야.
그럼 오늘이 주배당으로 바뀌고 처음으로 어, 배당금을 받는 날인 거지?
처음. 어, 그러니까 이제 월급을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받잖아, 보통 사람들은.
응.
유튜버도 똑같잖아, 우리도. 우리도 이제 유튜버도 이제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사이에 이제 유튜브에서 월급을 받는데, <laughs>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매주 월요일마다 이제 월급이 들어오는 거야.
그치, 그치. 어, 어. 맞다.
근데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어.
어. 그러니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일단 모르겠고 받아봐야 알겠지만 뭐 근데 배당률이 뭐 주로 쪼갠다고 뭐 달로 쪼갠다고 뭐 크게 달라질 것 같진 않은데 이번에 얼마 나왔어 그래서?
어. 주배당으로 바뀌기 전에 시월 달에 이미 배당금을 아까 내가 육백팔십일 점 칠영 달러를 받았다 했잖아.
응. 어?
그때가 배당률이 영 점 팔영이었어.
그래 그래.
근데 만약에 그냥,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 보자면은 영 점 팔영이에서 이거를 이제 주배당으로 바뀌는 거니까 그거를 이제 사로 나누면은 어, 그러면은 영 점 이영영오 이 정도가 나와야지 수치상 맞는 거거든.
어, 어, 어. 어? 어. 어, 대충 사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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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근데 일단 이번 처음 주배당률은 영 점 일구삼팔.
어. 거의 영 점 이기는 하네.
어, 거의 영 점 이기는 해. 근데 어쨌든 영 점 이영영오가 나와야지 딱 수치상 맞는 건데 영 점 일구삼팔 나왔기 때문에 살짝 좀 배당률 낮게 발표가 되었다라고 볼 수는 있는 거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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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응, 응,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천주를 갖고 있으니까는 백구십삼 점 팔 달러.
응. 어,
이게 이제 현재 환율이 천사백이십 원이기 때문에 원화 가치로 환산을 하면은 이십칠만 오천 원이 되는 거고, 배당금은 십오 퍼센트가 원천징수세가 들어오잖아.
어, 어, 어. 그치.
그게 이제 이십구 점 영칠 달러가 이제 세금인 거야.
빠지고.
어, 그게 한 사만 천 원 정도 빠져가지고 실제 오늘 월요일 날에 들어온 배당금은 백육십사 점 칠삼 달러, 현재 환율로 이십삼만 사천 원.
어, 응, 응. 되게 잘 나온 거 아닌가?
환율이 올라서 아마 그런 것 같아.
아니, 왜냐면 생각해봐. 우리가 만약에 월배당을 했으면 음. 아직까지 배당을 받을 날짜가 안 된 거잖아. 오늘이 시월 이십 일이잖아. 그러면 우리가 아직 배당을 받을 날짜가 아닌데 추가로 이십삼만 원을 더 받는 거잖아.
음. 추가로 받는 건 아니지. 그냥 이제 스케줄이 월 배당에서 주배당 바뀌었으니까는 그냥 받는 거지.
어.
추가로 받는 건 아니지.
아, 그러니까 어쨌거나 그냥 이렇게 크게 생각해보면 월배당으로 생각해보면 우리가 그냥 지난번에 구십팔만 원인가? 그렇게 받았을 거야?
음, 음, 음.
그걸로 시월은 끝났어야 했어. 근데 시월이 다 가기도 전에 또 받는 거잖아.
아, 주니까? <laughs> 그럼 이득인 건가? <laughs> 아, 이거는 시월 달에 배당이 아니라 구월 달에 대한 배당이니까, 그게 시월 달에 나온 거니까.
개꿀?
아니, 몰라.
오,
어쨌든 그냥 내가 생각했을 때 나도 잘 모르지만은 이게 어쨌든 이 기본적인 테슬리라는 이 기본 바탕이 테슬라 옵션 매매를 통해서 얻은 수익금을 이제 분배해주는 시스템인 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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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분배? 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제 일드맥스에서 테슬라 관련된 옵션된 상품으로 매매를 막 잘할 때 혹은 테슬라 주가 많이 오를 때는 배당률이 높았었고, 테슬라 주가가 많이 떨어지거나 뭔가 좀 이제 일드맥스에서 옵션을 뭐 잘 못했는지 잘했는지 알 수 없지만 테슬라 주가가 많이 떨어졌을 때는 배당률이 안 좋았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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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제 주로 바뀌면은 이거를 한 달로 총 매매 그 분배금 나눠준 거에 비해 반에 이제 주로 일주일씩마다 해서 주는 거니까 테슬라 주가 워낙 이게 변동폭이 한 달러 따져도 워낙 크다 보니까 이게 너무 왔다 갔다가 심한데 이거를 일주일로 한다 그러면은 뭔가 이게 리스크가 좀, 좀 위험이 줄어들어서 뭐 괜찮은 거 아닌가, 뭐 나는 그런 짧은 <laughs> 생각이야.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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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는 모르겠어. 이거를 받아봐야 알 것 같아.
모르겠네. 생각해보면은 그 옵션 거래를 통해서 쌓인 그 분, 쌓인 그 수익을 한 달 동안 가지고 있다가 딱 토탈을 내가지고 분배를 하는 거잖아.
음. 음.
근데 이거를 그렇게 하지 않고 매주 하는 거니까 사실 생각해보면 그냥 뭐 그때그때 <laughs> 빨리 받고 <laughs> 빨리 먹고 그게 나을 수도 있고 모르겠다.
<laughs> 몰라. 이게 모르겠어.
음,
일단은 그래서 한번 네 번 정도는 받아봐야 이제 수치상으로 어 월배당 한 번 받았을 때보다 네 번 받았는데 대충 이 정도가 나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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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러면은 뭐 주배당이 낫네, 월배당이 낫네, 뭐 낫다라고 뭔가 경험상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월배당에서 주배당으로 바뀌고 나서 지금 한 번밖에 안 받은 거고 적어도 네 번, 적어도 한 여덟 번, 한 두세 달 정도는 받아봐야 좀 이제 주배당이 더 나은 건지 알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일단 이번 달만 봤을 땐 난 개꿀.
아, 그래?
<laughs> 한 달이 가기 전에 또 받으니까 난 개꿀이지.
근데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상품은 어쨌든 테슬라 주가가 올라야지, 많이 올라가야지, 테슬라 본주가 많이 올라야지 이제 Tsly 본주 수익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배당률도 올라가지고 배당금도 많이 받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월배당에서 주배당으로 바뀌어서 뭔가 좋아졌다라고 느껴도 이게 테슬라 주가가 떨어지면은 다시 배당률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Tsly 본주도 떨어지고 할 거기 때문에 무조건 테슬라 주가가 올라야 돼.
음. 아, 그치. 음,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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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뭐 월배당이 낫다, 주배당이 낫다라고 판단은 아직 할 수는 없는 것 같아.
음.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한번 좀 두고 보고, 진짜. <laughs> 나는 근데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맨 처음에 들었던 생각이 뭔지 알아?
음. 뭐?
내가 이제 은행에 있고 증권사에 있었잖아.
어.
진짜 직원들 너무 짜증나겠다.
아, 할 일이 많아진 거지.
할 일이 너무 많아지는 거잖아.
그치. 아, 그지. 엄청 많아진 거지.
어, 그 덩달아 또 우리나라 또 증권사들도 진짜 짜증나겠다.
음, 할 일이 많아진 거지.
한 달에 한 번 하면 될 거를 매주 해야 되니까 그 생각 나더라고. 화이팅! <laughs> 힘내십시오. 근데 우리가 Tsly 영상을 찍을 때마다 우리가 원금만큼 배당금을 받아서 이제 언제 얼마나 더 투자를 하면 원금만큼 배당을 뺄 수 있는지 막 그런 걸 계산을 하고 막 이제 뭐 한 십삼 개월 남았다, 이십 개월 남았다 막 이렇게 했었는데 이렇게 주배당이 되면은 그 계산은 너무 어렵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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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어쨌든 배당률만 잘 나오면은 이제 배당금, 아, 원금 투자한 것만큼 그 이상으로 배당금 받게 되는 거는 빨라지는 거니까 그냥 테슬라 주가가 올라야 돼.
음. 음.
근데 이제 이번 주에 테슬라 실적 발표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아직 미국은 지금 셧다운 중이고, 그 다음에 소비자 물가지수도 이번 주에 발표되는 거 알고 있는데, 이 세 가지 지금 지뢰밭이어가지고 음.
아, 그래. 음. 맞아. 음.
실적 만약에 잘못 나오고 미국 셧다운 막 더 심해지고 그 다음에 소비자물가 지수도 막 높아져가지고 막 지수 떡락하고 그러면은 테슬라 본주 왕창 빠지면은 테슬리도 왕창 빠질 수밖에 없어.
음.
그럼 배당률은 다음 주에는 엄청 안 좋을 수도 있고 영 점 일구가 뭐야? 언제 조만간은 영 점 일도 깨지는 배당률을 볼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네.
근데 어차피 또 그 다음 주가 되면 리셋되니까 괜찮아. <laughs> 주배당이 이런 게 좋네. 빨리빨리 잊을 수가 있네. 그 악재나 이런 거를.
어쨌든 이번 주 배당은 이십삼만 사천 원이야.
좋다.
이거를 이제 한 달로 환산했을 때 네 번이라고 치면은 구십만 원 정도 되는 거니까는 뭐 나쁘지 않아.
음. 그래, 뭐 지난번이랑 비슷한 거네. 그치? 이제 우리 집에 다랑아리가 들어왔으니까 테슬리의 배당률도 팡팡 오를 거야. <laughs>
미신을 믿는 사람이었어?
아니, 내가 이거를 정말 보는 순간, 아, 이거 너무 나한테 좋은 기운이 올 것 같다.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이사를 앞두고 있었으니까 새로운 집에다가 정말 잘 모셔놓으면 이게 우리에게 뭐 좋은 기운이 뭐야. 돈이 뭐 많이 들어오는 거지 뭐. 투자 잘 되고, 하는 유튜브 잘 되고, 어, 그래서 이게 진짜 좀 뭔가 복덩이 같은 그런 기운을 확 내가 받아가지고, 어, 바로 산 거야. 아마 Tsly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 저희처럼 지금 뭐 주배당이 좋은 거야? 월배당이 좋은 거야? 뭐 어떻게 된 거야? 굉장히 혼란스러우실 텐데 그냥 조용히 차분하게, 어차피 Tsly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를 뭐 짧게 먹고 가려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니실 테니까 좀 느긋한 마음으로 네 번, 한 뭐 두 달 이렇게 좀 받아보고 어떤 게 더 낫네, 안 좋네 뭐 이런 얘기는 다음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쨌거나 저는 오늘 추가로 뭔가 꽁돈이 생긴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어쨌든 현재 이 배당률 수치대로 쭉 간다라고 하면은 일주일에 어쨌든 평균적으로 이십오만 원 정도씩 배당금을 이제 매주 매주 받게 되는 거니까 뭐 이제 우리는 앞으로 일 년에 쉰두 번, 오십이 번을 이십오만 원씩 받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유.
어, 여기서 만약에 수량이 더 많아지면은 더 많이 받겠지만은 일단은 더 테슬리를 수량을 늘릴 생각은 없고, 어쨌든 배당금 이십오만 원 들어왔으니까는 오늘 뭔가 네, 맛있는 거 좀 사 먹을까요?
뭘 맨날 맛있는 거 타령. <laughs> 사 먹지도 않으면서. 배당 받으신 분들 축하드리고, 저희보다 수량 많으신 분들은 또 더 든든하게 받으셨을 텐데, 어, 좋은데 또 뭐 재투자를 하시든 맛있는 거 사드시든 축하드립니다. 오늘 기분 좋게 한 주 시작하시고 이번 주 테슬라 실적 발표가 있는 주입니다. 떨려요. 뭐 역대급 실적이 나올 거다 뭐 이렇게 세상은 얘기하고 있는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조용히 지켜보고 이번 주 실적 발표 후에 테미녀 라이브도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
배당금 받으신 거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매주 월요일마다 받게 되실 거예요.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